1억 년 전 동굴이 잠을 깼다. 베트남 하롱베이의 드래곤 펄 케이브 디너쇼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난 10월 말 여행 블로거로 활동하고 있는 둘째 아들 덕분에 3박 5일 동안 베트남의 하롱베이로 효도 관광을 다녀왔습니다. 첫날 저녁 하롱베이 시내에서 동쪽으로 45분 거리에 있는 꽝닌성 깜파시의 드래곤 펄 케이브를 찾아갔습니다. 드래곤 펄 케이브는 베트남어로는 응옥롱 동굴인데 1억 5천만 년 동안 형성된 넓이가 4,000평방미터가 넘는 석회암 동굴입니다. 이 동굴에서는 금년 여름부터 하롱베이의 전설인 여의주를 찾아서라는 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 여의주 동굴은 전실과 공연장으로 구분이 되는데, 전실에는 그랜드 피아노가 있고 그 앞에 관객들이 대기하는 소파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 동굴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꽝닌성에서는 문화유산 보존과 관광개발이라는 측면을 함께 고려하여 타협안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동굴 안으로 들어가면서 살펴보니 10m가 넘는 천장에는 거대한 종유석들이 발달해 있었고 석순도 다양하게 형성돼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학술적으로 가치가 큰 천연 동굴을 이런 방식으로 개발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 하는 생각을 잠시 해보기도 했었지요. 이 응옥롱 동굴에 대규모 공연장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제가 가장 궁금했던 점은 평평한 바닥을 어떻게 조성했는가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오랜 연구와 토론 끝에 꽝닌성에서는 바닥의 천연지형 훼손을 극소화하기 위해 탈부착이 가능한 발판을 설치하는 방향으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공연을 시작할 시간이 되어 안쪽으로 난 통로로 들어가 보니 공연장과 식당을 정말 대단한 규모로 만들어 놓았더군요. 넓은 홀의 벽 쪽으로는 높이 1m 정도의 큰 무대가 만들어져 있고 그 앞에는 120명 정도가 식사할 수 있는 연회장이 마련되어 있었지요. 그런가 하면 천연동굴의 벽면과 천정에는 화려하다 못해 현란할 정도의 조명이 비춰지고 있어서 신비감을 더해주고 있었습니다.
꽝닌성 당국에서는 수년 동안의 검토와 토론을 거쳐 2025년 여름 민간업체의 이 극장식 식당 사업의 운영을 허가했다고 합니다. 공연장을 둘러보며 일단 이 사업은 베트남의 관광산업을 진흥하는 야심적이고 실용적인 사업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시 후 공연장의 모든 조명이 꺼지면서 최신 미디어 아트 기법을 활용한 Finding the Dragon Pearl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롱베이 전설 속의 거대한 황룡이 석회암 동굴의 벽면을 포효하며 선회했고, 붉은색 배경에는 이 쇼의 줄거리가 자막으로 소개되었죠. 고대의 베트남에 외국 군대가 침략을 했을 때 하늘에서 거대한 용의 군단이 내려와 여의주를 내뿜어 베트남을 도와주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무용극 여의주를 찾아서는 화려한 조명 속에서 천사를 상징하는 하얀 날개 옷을 걸친 여성들이 군무를 펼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웅장한 천연동굴 속에서 펼쳐지는 전통음악과 현대무용, 그리고 최신 3D 기법의 미디어 아트를 접목한 쇼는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군무는 베트남이 자랑하는 세계적 관광지 하롱베이와 바이투롱베이의 형성 과정을 상징하는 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무대의 스케일과 화려함은 천연 석회암 동굴에서의 쇼에 대해 살짝 회의적이었던 제 선입견을 뒤집어 놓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하롱베이를 세계적 명소로 만드는 것은 섬들과 함께 물이 있기 때문이라는 듯 무대는 자연스럽게 물의 탄생으로 이어집니다. 신비감이 느껴지는 음악과 화려한 미디어 아트 기법으로 만들어낸 환상적인 조명은 하롱베이 지역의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지는 춤은 용들이 남겨준 선물인 물이 대지를 풍요롭게 하며 인민을 보호하는 생명의 원천임을 상징하는 듯 합니다. 박진감 넘치는 음악과 무용수들의 역동적인 춤은 물이 가져다주는 생명과 화합, 그리고 공동체의 에너지를 보여준다고 설명하더군요.
이어서 석회암 동굴 벽면을 파사드로 활용한 미디어 아트는 용의 번개를 통해 불씨를 찾아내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긴 세월에 걸쳐 형성된 종유석과 석순, 기기묘묘한 바위들이 멋진 조명과 웅장한 음향과 어우러져 기막힌 예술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용의 번개가 전해준 신성한 불꽃은 고대의 베트남 국민들에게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새로운 지혜와 발전의 계기를 부여했습니다. 불씨를 얻고 그것을 함께 나누는 과정에서의 남성 무용수들의 역동적인 춤은 뻗어가는 베트남의 파워를 과시하는 듯 합니다. 이 장면에서 바야흐로 동남아시아의 최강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베트남의 강력한 국력과 자신감을 보았다면 지나친 표현일까요? 이어지는 영상과 춤은 19세기와 20세기에 걸친 외세의 침입과 통일 과정에서 겪었던 국민들의 어려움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20세기 중반 이래의 베트남의 고통과 시련, 그리고 통일과 발전을 향한 몸부림을 직접 보았던 세대이기에 이 쇼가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섬의 정상에 서서 혼신의 열정을 다해 춤추는 무용수들의 힘찬 몸짓에서 미래를 향한 베트남의 기대와 자신감이 읽혀지는 듯 했습니다. 미래를 향한 이런 기대와 자신감은 근세에 그들이 극복해낸 강대국들과의 긴 투쟁에서 이긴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겠죠. 베트남이 단기간 내에 우리의 70, 80년대를 뛰어넘는 발전을 이룩하고 있는 것은 이처럼 값진 경험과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 아닐까요? 공연이 클라이맥스를 향해 가면서 다시 나타난 용이 저들에게 여의주를 전달하는 장면은 제게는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20세기 중반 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의 네 나라를 일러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라고 얘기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용으로부터 여의주를 전달받은 무용수가 객석을 향해 그 여의주를 흔드는 모습은 이제 아시아의 용은 베트남이라고 선언하는 듯 했습니다.
그 귀한 여의주는 이 응옥롱 동굴에서 인류의 행운과 행복, 평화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라는 멘트로 공연은 끝이 납니다. 공연을 보고 나니 개발과 보존의 기나긴 갈등 끝에 2025년 여름이 되어서야 개막한 이 공연은 개발파의 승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 머리를 강타한 것은 베트남의 발전이 부럽고 그들의 당당한 자신감이 두렵다는 생각이었습니다. 40여 분에 걸친 여의주를 찾아서 공연이 끝난 이후 출연진들은 객석으로 내려와 관광객들과 호흡을 같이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연이 완전히 끝나고 현재의 베트남 수준으로는 놀랍다고 할 정도로 특급 호텔에서나 맛볼 수 있는 호화로운 풀코스 만찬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정찬의 메뉴를 보니 여의주를 찾아서의 공연 내용에 맞추어서 Stone, Water, Fire 그리고 스피릿으로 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랍스터와 최고급 스테이크가 메인이 된 이날 밤의 정찬은 수준 높은 입만이 아니라 오감이 행복해지는 만찬이었습니다. 공연과 식사가 전부 끝나고 응옥롱 동굴을 나오면서 용들이 내려주었다는 하롱베이의 아름다움의 하나인 동굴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하롱베이의 아름답고 웅장한 천연동굴 속에서의 드래곤 펄 쇼는 앞으로 베트남 북부지역 최고의 관광자원으로 떠오르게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하롱베이의 새로운 관광자원, 여의주 동굴의 호화 디너쇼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